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제목은 자신을 의지함이라는 제목인데요. 우리 기도하고 말씀 연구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 드러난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혹시 우리도 그러한 삶과 그러한 판단을 하고 있지 않는지 살펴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고요한 시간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무엘상 13장에 나와 있는 이 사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말씀을 좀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에 교재 첫 부분에 보면 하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지었을 때 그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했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문제의 핵심은 하와가 자기 자신이 스스로 무엇이 선하고 바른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는 충분한 지혜가 있다고 믿은 것에 있다. 그녀는 자신의 판단력을 신뢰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대신 우리의 판단력을 의지할 때 우리는 온갖 종류의 문제들을 향한 문을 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와가 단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보고 유혹되어서 그랬을까? 그 마음에 어떤 마음들이 기저에 깔려 있었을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 속에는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가까이 하지 말라, 보지도 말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내 생각에는 이게 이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라고 하는 자신이 스스로 판단하려고 하는 그러한 충분한 지혜가 있다는 그 생각이 먼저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이 사울의 이야기는 얼마나 사울이 자신을 의지했는지, 그래서 그 결과가 얼마나 비극으로 끝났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사울 왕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지시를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라 라고 지시를 하였습니다. 그 장면이 사무엘상 13장 1절부터 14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 이야기를 여러분 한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사울의 어떤 행위가 그를 몰락으로 이끌었는가? 우리가 먼저 앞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자신의 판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구나 자신의 길에 대해서 판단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 없는 자신의 판단, 그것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사울이 왕이 된 후에 그로 하여금 자기 의존의 길로 빠지게 한 세 단계가 있다. 문제는 이 단계들 중 어느 것도 그 자체로서는 나쁜 것이 아니었다는 데 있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떼어놓고 보면 사울은 바른 판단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도자로서 저와 여러분도 그러한 결정을 충분히 했겠다 생각할 그런 일반적인 판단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러나 각 단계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비극의 씨앗을 포함하고 있었다. 사울의 타락이 일어난 순서를 주목해보라. 여기 보니까 교재 1, 2, 3번으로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사울은 내가 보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군사들은 흩어지고 사무엘은 그곳에 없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울은 압박감을 느꼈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자기 눈으로 가늠했습니다. 하나 이 사실들을 볼 때 잘못된 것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것을 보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사울은 보는 것에서 말하는 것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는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자신의 눈으로 본 것이 그 상황에 대한 그의 생각에 영향을 끼쳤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그 상황 판단을 정확히 하고 있다고 자신을 믿었고 또 거기에서 이제 행동으로 말로 옮겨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사울은 말하는 것에서 느끼는 것으로 옮겨갔는데 그는 자신이 직접 번제를 드려야겠다고 느꼈습니다. 사울이 생각한 것이 그의 느낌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았고 보는 것에서 말하는 것으로 옮겨갔고 말하는 것에서 느끼는 것으로 옮겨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은 거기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사무엘을 통해서 주신 그 명령은 하나님의 의지는 무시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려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그 171페이지에 계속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런 일들을 저지르곤 합니다. 우리는 인간적 시야에 의지함으로써 자신의 생각을 의지하게 되고 마침내 인간적인 느낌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느낌에 따라 행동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삶 속에서 이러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운전을 할 때에도 그렇습니다. 또 어디 여행을 갈 때도, 사람을 만날 때도, 교회 생활을 할 때도 우리가 보는 것을 판단하고 또 그것을 실행으로 말로 옮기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자신의 어떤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은 어떤 일들을 저지르고 마는 그러한 이 세 단계 과정, 이 사울의 과정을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묵상해 보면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귓가에 울리고 있었음에도 사울이 너무도 쉽게 자신의 판단을 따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알면서도 여전히 우리 자신을 의지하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 자신을 자꾸 의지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떤 때는 내가 그 어떤 사람보다 이 분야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대로 해야 된다, 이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옳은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개인의 사업이나 아니면 가정일에서 떠나서 그것이 교회의 사업이나 선교나 교회의 중요한 일들을 할 때에도 그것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사울은 그의 판단이 이 이스라엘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일이라는 그 생각을 잊었던 것 같습니다. 이 나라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셨다는 것을 망각했음이 분명합니다. 우리 자신을 신뢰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신뢰하기 위해 매일의 삶 속에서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 그러한 일들이 정말 비일비재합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을 의지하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의지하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오는 시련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주제 제목처럼 자신을 의지함입니다. 우리가 은연중에 하와가 그랬던 것처럼, 사울이 그랬던 것처럼 나 자신을 의지하고 나 자신의 판단을 더 높이 세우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지 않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인간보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함. 만일 우리가 오로지 헌신적이요 영적인 마음을 가지고 자기 자신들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할 것 같으면 우리가 지금껏 목격한 것보다 훨씬 더 큰 번영이 있게 될 것이다. 그러나 겸손히 의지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는 일이 이처럼 결정적으로 부족한 이상 우리는 아무것도 확신할 수 없다. 교회 증언 5권의 말씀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우리 시야에 하나님 그 전에 보이는 것들을 우리가 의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교훈의 말씀처럼 많은 사람들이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을 의뢰하는 대신에 자신의 판단을 의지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말고 말씀에 따라 판단해야 된다. 여러분이 자신을 의지함을 통해서 우리가 실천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큰 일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작은 일을 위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주제를 가지고 그 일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큰 일에도 적용되는 훈련의 한 단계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의지하는 습관을 버리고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아침의 이 고요한 시간, 이것이 해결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이 이어질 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 자신의 의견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훈련을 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중요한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어떤 일을 할 계획이십니까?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이 아침 주님께 조용히 아뢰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 더 깊은 친밀함에 이르는 귀한 아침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끊임없이 우리 자신이 나아올 때 정말 이 성경에서 하와가 또 사울이 여러 성경의 인물들이 보여주는 것처럼 나 자신보다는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끝까지 마지막까지 그것을 지켜볼 수 있는, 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